네, 루피와 교감하는 시간이 왔습니다. 밥을 줘야 되는데 이런 거 맛있는 건 많이 있어요. 근데 제가 알기로 햄스터는 해바라기씨를 좋아하는데 해바라기씨를 제가 아직 어려서 그런지 혼자 못 까먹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해바라기씨에 칼집을 넣어서 이렇게 뽀갠 다음에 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제가 해바라기씨의 맛을 알 수 있겠죠. 그리고 나서 나에게 빠지겠지. 왜냐? 내 손에 올라왔을 때만 해바라기 씨를 줄까 해서요. 그렇게 우리 둘은 친해져 보려 합니다. 루피 나와. 배가 고픈지 한 번에 나오네요. 제가 비닐장갑을 끼고 있는 이유는 아직은 우리 친해지지 않아서 물어요. 자, 이리 와. 올라와. 그렇지. 그렇지. 자, 먹어. 그렇지. 맛있게 먹는다. 아! 아! 아파. 야, 다 먹었다고 뭐냐, 똥개야. 너 들어가. 너 아직은 멀었다, 우리. 우리 사이 아직 멀었어. 들어가. 에이, 똥개가. 너 껍질도 먹어. 에이씨. 밥 먹자. 그렇지. 밥 먹을 때 이름을 불러주면 넌 나에게 빠져드는 거야. 처음에는 이름을 고양이라고 지으려다가 경기 일으킬 수도 있으니까. 봐봐, 멈춘다, 멈춘다. 알았어, 고양이라고 안 할게. 루피야, 루피. 맛있게 먹어. 왜, 왜, 왜? 딴 거 먹고 싶어? 너 지금 볼테기도 홀쭉하잖아. 뭐 입안에 든 것도 없잖아. 그거 먹어. 그렇지. 알았어. 먹을 때 건드려서 삐졌나? 좀만 터치해도 돼? 오, 미안해, 미안해. 놀랬구나. 미안해. 먹어, 먹어, 먹어. 내가 잘못했어. 그래도 귀- 너무 귀여우니까 한 번만 건들게. 한 번만. 한 번만. 아직은 우리 조금 더 친해질 때까지 밥 먹을 때 안 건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자, 내가 깐 해바라기 씨야, 먹어. 그렇지, 무지 맛있을 거야. 내 마음을 알아주는구나. 이쪽을 보고 먹는구나. 다 먹었어? 그거 맛있지? 이거 하나 더 먹을래? 그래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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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안 건들게. 너 건든 거 되게 예민하구나. 이제 슬슬 배가 찰 것 같기도 한데, 배만 차는 게 아니라 얘는 볼때기 어느 정도 저장을 하, 하게끔 또 충분히 줘야 되니까. 근데 이건 저장하는 게 아니라 그냥 먹는 것 같은데?
맛있게 먹엉. 두 번 먹엉. 너 줄 먹이는 매우 많다. 내가 먹어도 배부를 만큼 쌓여있어. 먹이는 반년 먹을 거 지금 내가 사놨어. 나에게 잘 보이면 한 달 동안 다 먹을 수도 있어. 우리 서로 도우면서 사는 거다. 교감! 그렇지. 먹는데 미안하지만. 아이고 부드러워라. 알았어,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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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다 먹었냐? 덜 먹었구만. 아니, 귀엽고 다 좋은데 손에서 쥐가 날 것 같아 이제. 다음엔 좀 편한 자세로 하자. 손을 바닥에 놓고 먹이를 주고 싶은데 도망갈까봐 일부러 손을 들었어요. 너무 잘 먹어서 손을 내릴 수가 없어요. 자, 루피 밥 먹으면서 편안히 봐. 친구 소개해줄게. 근데 물릴 뻔했어. 알았어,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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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안 건들게. 미안해. 그렇지, 잘했어. 들어가자 이제. 잘했어. 잘했어. 들어가. 그렇지, 완성. 손 조심, 손 조심. 그렇지. 쉬어, 안녕.